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90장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90장입니다. 390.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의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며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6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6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함께 읽습니다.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아멘. 사울 왕 때부터 그의 아들 이스보셋이 왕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이스라엘을 통한 신정국가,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러한 나라가 이 사울 때부터 이스보셋이 왕이 될 때까지 제대로 세워지지 못하였습니다. 나중에는 급기야 블레셋에 의해서 혼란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결국 아브넬이나 이스보셋이나 모두가 다 죽고 대내외적으로 매우 혼란한 상황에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요. 이때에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에 블레셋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폈던 것처럼 두 차례에 걸쳐서 대대적인 이스라엘을 향한 침공을 감행합니다. 그러나 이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또 잘 이때를 극복하고 다윗은 이스라엘을 다시 혼란한 정국 가운데서 혼란을 바로잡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신정 국가를 세우기 위해 힘씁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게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다윗이 고민하는 것이죠. 가장 우선으로 해야 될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고 바로 잡는 것이 가장 우선이다라는 판단을 내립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삶이 참 혼란해질 때가 있습니다. 혼란스러워질 때 무엇을 해야 될지 종잡을 수 없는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 우리의 삶에 찾아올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여기에서부터 삶의 우선순위가 정해집니다. 어느 것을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인가? 우리는 삶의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어야 할까요? 당장 지금 상황이 어수선해져 있는 이 상황들을 그래도 나름 정리를 한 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삶이 조금 안정적이 되거나 평온해지면 그때 자신의 흐트러진 신앙의 문제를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가톨릭 신자들이 기도할 때마다 성호를 손으로 긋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또 오른손으로 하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성호를 긋습니다. 성호를 긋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라는 고백과, 또 하나는 기도할 때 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는 것이죠. 그 의미로 이렇게 성호를 긋습니다. 성호를 그을 때 그 위에서부터 아래로를 먼저 긋습니다. 기독교에서는 이제 우리가 십자가를 얘기할 때 세로의 십자가를 뭐라고 하죠? 하나님과 우리 나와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옆으로 되어진 십자가를 나와 이웃과의 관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영적인 관계와 세상 사람들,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의 문제가 바로 이 십자가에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세상에서 어떻게 믿음으로 살 것인가를 우선으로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제도 살폈던 것처럼 세상을 이기는 힘, 이 이기는 힘이 위로부터 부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바르게 세워야 될 것은 옆으로의 십자가가 아니고 우선적으로 위아래 관계를 바르게 세우고 나서 옆으로의 십자가를 세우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삶이 어순선할 때에 무엇을 먼저 할 것인가? 아, 그래, 이 문제를 빨리 끝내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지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 삶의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죠. 그러면 완전히 삶의 문제가 삶이 180도 달라져 보입니다. 삶의 문제 가운데 있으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을 우선적으로 그래, 이거 정말 중요하지, 이거 먼저 해야지 하고 그 일들을 하나하나씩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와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우고 이 상황에서 삶을 바라보면 어느 것이 우선순위인지를 다시 세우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가장 우선으로 생각해야 될 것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영적인 관계, 그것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우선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 다윗이 왕위에 오른 이후에 그 혼란한 정국을 맨 먼저 정비한 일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스라엘의 이 영적인 문제, 이것을 바로 세우지 않으면 이 나라는 신정국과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될 수 없다라는 판단을 내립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 그 언약궤를 이스라엘의 가장 중심에 있는 예루살렘, 즉 심장부에 다시 가져오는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4장 5장에 가보면 그동안의 언약궤가 어떤 상태에 있었냐면 블레셋에 의해서 빼앗겨 버렸습니다. 전쟁에 가지고 갔다가 엘리의 두 아들이 가지고 갔다가 빼앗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빼앗겼던 그 언약궤가 블레셋의 그 신전에 있다가 하나님의 그 진노 가운데 결국 이스라엘 땅으로 이 감당이 안 되니까 언약궤를 다시 보내버립니다. 그래서 그 언약궤가 벧세메스로 향하게 되지요. 이 벧세메스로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와서 그 언약궤가 마지막으로 간 곳이 아비나답의 집에 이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아비나답의 집에서 지금 언약궤를 가지고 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언약궤가 오랜 동안 이 아비나답의 집에 보관되어 있게 됩니다. 사무엘상 7장 2절을 보면 이곳에서 20년 동안 머물렀다라고 말하는데 그 기간은 사울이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전까지가 20년이다라는 것입니다. 20년 동안 아비나답의 집에 있었고 사울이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횟수가 40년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또 이스보셋이 왕이 되어서 나라를 다스리는 때가 2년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이 왕이 되어서 다스린 시간들, 이 총 시간들을 더하면 대략 한 70년 가까이 아비나답의 집에 언약궤가 보관되어지게 됩니다. 그간 언약궤를 보관하는 아비나답, 그것은 참으로 영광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아비나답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자신의 집안에 이렇게 보관되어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이겠습니까?
한마디로 그의 일평생을 이 언약궤와 함께한 것이죠. 이후에 언약궤를 옮기는 과정에서 다음에 살펴보겠지만 큰 불상사가 일어나지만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의 언약궤를 보관하고 있었다라는 것만으로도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을 지금 아비나답이 감당하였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하나님은 아마 그의 가정을 복되게 하여 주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후에 이 언약궤가 오벧에돔의 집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가정을 복 주시는 것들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이 아비나답의 가정을 지켜주셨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중심이 된 가정, 하나님이 중심이 된 나라는 하나님께서 친히 돌보시고 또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스라엘 입장에서 볼 때에는 어떻습니까? 오랜 시간 하나님의 언약궤는 저 변방 바알레 유다라고 말하죠. 바알레 유다, 이곳은 기럇 여아림이라고도 하는데 이곳에 아비나답의 집에 방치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나라의 입장에서 보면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언약궤에 대한 어떠한 언급도 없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40년 동안 하나님의 언약궤가 뭐 다른 블레셋 땅에 있는 것도 아니고 이스라엘 땅 아비나답의 집에 그대로 보관되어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할 생각조차 하지 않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스보셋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없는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신정국가가 되어져야 될, 그래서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시고 하셨는데 하나님이 없는 나라, 그것은 신정국가라고 할 수가 없죠. 오늘 본문의 다윗이 바로 그 신정국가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 그리고 그 언약궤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렸다라고 오늘 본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 언약궤를 옮겨오는 일을 가장 우선으로 합니다. 제일 먼저. 이것만이 이 나라가 바로 설 수 있는 길이고 살 길이다라는 것을 다윗은 누구보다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다윗에게 있어서, 이스라엘에 있어서 가장 우선순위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언약궤는 지금 어디에 위치하고 있습니까? 언약궤는 여전히 삶의 변방의 자리에 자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는 교회에 있고 뭐 이런, 하나님의 임재는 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먼저는 나와 함께 하여야 하고, 우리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되고, 우리의 삶의 자리자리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임재하셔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도록 하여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에게 있어서, 자신에게 있어서 하나님 나의 언약궤는 지금 어디에 위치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처럼 저 변방 바알렛 유다에 70년 동안 방치되어 놓은 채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도우시옵소서라고 외치고 있는 이스라엘과 같은 모습으로 살고 있지는 않은지, 정말 우리의 삶의 가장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되어 있는지를 돌이켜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저 멀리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지금 다윗처럼 가장 중심인 그 심장부로 가지고 와야 합니다. 우리의 가슴 한복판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와야 하고, 우리 가정의 가장 중심의 자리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와야 하는 것이죠. 교회는 더할 나위 없는 곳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이니까 언약궤를 중심으로 성도들은 모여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그 어떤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되지 않는 나라는 결국 인간의 나라이지요. 인간의 나라는 흥망성쇠, 그리고 사라졌다가 다시 새로 태어나기를 계속 반복하는 것이 인간이 세운 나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줄 믿습니다. 다윗은 기쁜 마음으로 언약궤를 이 바알레 유다에서 아비나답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이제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날에 참 수많은 사람들을 동원합니다. 더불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나무로 악기들을 만들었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들어보지도 못한 악기들의 이름들이 쭉 나올 겁니다. 무슨 악기가 그렇게 많은지, 수금, 비파, 소고, 양금, 제금, 우선은 손에 들 수 있는, 이동 중이니까 손에 들 수 있는 이렇게 이동이 가능한 것들로 아마 악기를 하지 않았을까.
아무튼 이러한 악기 소리가 이 언약궤가 움직이는 동안에 계속 울려 펴지고 연주되어지고, 단지 악기만이 연주가 아니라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면서 기뻐하는, 기뻐 춤을 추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정말 있어야 될 자리, 그 있어야 될 자리에 올 때의 그 기쁨과 감격, 그 사모함들로 지금 그 언약궤를 모셔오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 즉 하나님의 상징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셔오는 일에, 우리의 삶의 중심의 자리에 모셔오는 일에 온 힘을 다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전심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다스리는 이스라엘, 다스리는 나라의 기초를 세워 나아가는 것이죠. 그것만이 나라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이고 혼란을 잠재울 수 있다라는 것을 다윗은 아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이제 이스라엘의 이야기라면 우리 자신의 삶의 이야기로 한번 이것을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여러 많은 일들도 있고 문제들도 있고 우리의 마음이 늘 근심케 하고 염려케 하는, 혼란스럽게 하는 일들도 있고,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무엇을 우선으로 합니까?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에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세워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언약궤를 가지고 온다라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하기에 그 자리에 서서 그 관계를 풀어가면서 삶을 바라보는 것이죠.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 그와 같습니다. 삶을 열심히 살고 또 열심히 산 만큼 주를 위해 열심히 봉사하고 가니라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진 삶의 모습에서 이제 그것이 삶의 자리로 번져 나아가서 삶을 바로 세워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질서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이러한 귀한 여러분 안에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 여러분은 어디에 두고 보관하고 계십니까? 그것이 여러분의 중심이고 여러분의 가정의 중심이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의 중심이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셔서 지키시고 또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말씀을 선포하셨듯이 하나님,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야 하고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일터에, 우리의 가정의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의 나라를 고대하지만 하나님의 언약궤는 저 변방 언저리에 어떻게 보관되어져 있는지 관심도 주지 않은 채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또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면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세우는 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최우선순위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저 멀리 있는 언약궤를 다시금 우리의 중심으로 가져오고 우리의 가정의 중심에 두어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영혼, 가정, 교회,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있어서 언약궤는 어디 있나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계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다스려지고 또 이루어져 가고 있는지, 아니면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고 하나님은 저 바깥에 계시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살펴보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더불어서 기도할 때에 우리 오늘 또 저녁에 있을 금양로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가 하나님의 그 다스림이 있는 나라가 되기 위해서 이 나라가 바로 세워져야 합니다. 또 그러기 위해서 한국 교회가 또 그 몫을, 제 몫을 감당해야 합니다. 무엇이 정말 한국 교회가 해야 될 일인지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는 그러한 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한국 교회를 위해서 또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불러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 하나님, 그 언약궤가 우리는 어디에 있는지, 어디에 보관되어